네, 안녕하세요. 불기둥 주식방송 불기둥입니다. 2024년 4월 17일 수요일엔 빨간 장미를 오후 8시 40분입니다. 자, 우리 제자님들, 구독자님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저녁 식사 잘 드시고 편안하신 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 열공 강의는 지난번 일전에 한번 설명드린 잉태 장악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이것에 대한 오늘 특별한 잉태보다는 장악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일봉상의 음봉 장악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시장의 사례들을, 최근 사례들을 좀 체크해 보면서 관심 포인트 찾아보십시다. 그리고 분봉상의 음봉장악형 요거에 대해서도 오늘 간략하게 덧붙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패턴은 양음양 제일 좋죠. 편안하게 눈에 보이기 편하죠. 양음양이 제일 편하고, 요거에 대한 변형이 양음음양, 요거를 하나로 음으로 보고 양음음음양, 양음음음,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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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거를 하나로 음으로 봅니다. 그래서 양음양, 결국은 초식은 양음양이다. 초식은 그렇다. 초식은 그렇다. 자, 그래서 요거는 분봉이나 일봉이 똑같은 패턴이긴 한데, 어쨌든 일봉을 알아야지 분봉이 적용하고, 그 초식은 같다. 양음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 통틀어서 양음양이다. 그래서 이 공부 여러 가지 함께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제 종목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15종목. 차트를 보는 게 제일 편하기 때문에 이해가, 그래서 15종목을 좀 추려봤습니다. 이거는 4월 달에 일어난 종목들입니다. 최근 종목들. 자, 어떤 구간에서 양음양 패턴이 있었는가, 양음양, 양음음양 패턴이 있었는가, 그리고 그 뒤에는 어떤 현상들이 일어났는가, 그리고 그것이 눌린다면 어느 자리를 이탈하면 안 되는가, 그리고 가는 놈들은 어느 라인에서 눌림 포인트가 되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 분봉에도 적용이 된다. 자, 그래서 한번 1번 패턴을 보겠습니다. 코미코란 종목이었고요. 자, 어떤 구간이 있었느냐? 좀 너무 큰가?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 방향을 탔죠. 그죠? 탔는데 여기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과정 속에서 요게 뭡니까? 요게 양, 음, 음, 음이죠. 양, 양, 음, 음. 요 두 개가 또 양양이 하나 양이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양, 음, 양이 해당이 됩니다. 자, 이랬을 때 이 친구가 어느 라인이 포인트냐, 이탈하면 안 되느냐, 항상 뒤안길을 보라고 했죠. 어디지? 뒤안길? 이렇게 봐야 되나? 자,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선을. 뒤안길, 이 뒤안길을 이탈하면 안 된다. 눌림을 와도 이 뒤안길 이탈하면 안 된다. 이게 뒤안길이죠. 자, 그랬을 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한번 눌림을 주고 갔죠. 주고 갔지만은, 이 친구가 만약 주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이런 하프라인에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됐다는 겁니다. 양. 자, 즉, 세력이 들어온 이후에 나가려는 힘과 사려는 힘, 받으려는 힘이 있겠죠. 자, 그리고서 이 나가려는 힘을 압도한 거죠. 그게 이제 이 힘을 압도했다. 이 힘법을 압도했다. 요게 이제 장악이 됐다. 장악이 됐다. 그래서 요 장악 이후에 완벽하게 음봉을, 음을 이게 하나지만은 몇 개짜리일 수도 있는 거예요. 요 구간을 말하는 거니까. 요것을 완벽하게 장악했을 때는 이 눌림을 여기까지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 요 라인, 요 라인이고, 장악이 어설프다. 그냥 단순한 이런 장악이다. 이런 장악. 요게 음이고, 요게 양이다 했을 때, 요거는 요까지 보는 겁니다. 요까지. 이러세요. 맥시멈, 마지노선입니다. 마지노선 루틴입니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렇게, 그래서 완벽하게 장악한 게 좀 보기가 편합니다. 왜냐, 이거는 이거를 나가려는 힘을 완벽하게 제압을 한 거죠. 제압을 한 것은 요 라인이 돌파 라인에 해당됐기 때문에 눌림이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돌파, 지지, 저항 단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요런 라인에서 꼬리가 나오기가 일수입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장악이 좀 어설펐죠? 그죠? 어설픈 장악이었기 때문에, 자, 그죠? 장악 자체가 1대1 장악이죠. 1대1 장악. 그죠? 1대1 장악은 눌림을 주기가 쉽죠. 그죠? 이런 식으로 눌림을 주기가 쉽다. 그러나 이 라인을 깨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좋은 눌림목에 해당이 된다. 이런 거를 한번 지켜볼 수 있어요. 또 하나 최근에 또 나온 거 요겁니다. 요거. 자, 요게 양음양이죠. 정확한 양음양. 요거는 양음, 음 세 개를 하나 음으로 보고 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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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에 해당이 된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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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초식의 음이죠. 그죠? 해당이 된 거 이해되시죠? 요거는 양음양이에요. 보기가 편하죠. 자, 이런 거 같은 건 완벽한 장악이기 때문에 장악한 자리에 눌림 자리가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한 장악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요 라인.
요 라인이 완벽한 장악이죠. 그죠? 돌파를. 그래서 요 라인이 이 친구의 눌림목 자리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런 자리가 음봉 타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양음양을 활용하는 겁니다. 양음양. 자, 요런 게 하나 있었고요. 요거랑 이해관계가 좀 틀리죠. 그래서 요거는 1대1 장악이고 요거는 1대3, 1대2 장악일 때 눌림이 노리는 사이즈가 틀리다. 노리는 방향이 틀리다는 겁니다. 구간. 자, 요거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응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를 봤을 때. 자, 이거는 최근 한국석유입니다. 한국석유는 방송에서도 방에서도 이렇게 또 따로 드렸는데, 요거죠. 요건 종가 자리죠. 요게 뭡니까? 양음양이죠. 요게 뭡니까? 완벽한 장악이죠. 그죠? 요걸 뭐 기세장악이라고 하는 건데, 등. 자, 요것도 마찬가지죠. 자, 요걸 한번 지워볼게요. 요것도, 자, 요것도 장악이죠. 자, 양, 음, 양. 그죠? 맞죠? 양음양이죠? 요것도 장악이죠. 그죠? 장악이죠. 장악일 때는 뭡니까? 요거는 좀 1대1보다 좀 오버됐네요. 그죠? 그래서 요런 자리가 좋은 하나의 눌림목 자리가 됐던 거고, 그리고 1대1 장악을 밀릴 수 있다 했죠? 그래서 요런 자리, 요 밑에까지 이탈하지 않으면 요건 살아있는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요 자리가 눌림목 자리가 됐던 겁니다. 자, 어쨌든 이런 요것도 하나의 양음양에 해당이 되고요. 요거는 정석, 초식 양음양이 돼요. 그래서 제일 보기 편하게 초식이죠. 좀 오래 하다 보면은 요걸 하나로 금세 눈을 보기 때문에 양음양, 양음, 양, 양음, 도치, 양, 이것도 하나의 의미니까 이렇게 바로 이해가 되는데, 처음 할 때는 그냥 양음양 요런 거만 이해하셔도 여러분이 굉장하게 크게 쓰인다. 그래서 완벽한 장악이 될 때는 여러분이 좋은 배팅 한 수가 될 수 있는, 그죠? 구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게 최근에 있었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램테크놀로지 마찬가지로, 자, 여기 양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 음봉이죠. 음봉, 이만큼 음봉이죠. 요거를 감쌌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양음양이죠. 자, 그러고서 점핑이 나가는 이런 현상이 나왔죠. 자, 그랬을 때 이 친구가 지금 어디까지 살아있나요? 눌림목인데 여기죠. 여기, 그죠? 이 라인을 이탈하면 이 지금 여기까지 눌린 다음에 이거 쌍적이죠. 쌍바닥, 그죠? 그러나 아직은 안 왔지만은 여튼 아직은 살아있는 추세가 완벽하게 깨진 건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런 눌림을 잡는 게 아니라 이 양음양에 대한 이후에 좋은 현상이 나오는 현상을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게 있었고요. <clears throat> 네 번째는 이거 뭐 큐라클인가요? 자, 큐라클.
자, 이 친구 같은 경우 여기 양음양 있었죠? 음봉을 감싸는 장악이죠? 그죠? 우리가 말하는 게 지금 음봉을 잡아먹는 기세를 내포한 장악형을 말하는 거예요. 장악형. 양음양을 하자는 게 아니라 양음양 공부하는 건 기본이고, 양음양 자체가 장악이죠. 장악. 이 음봉을 양봉으로 다 소화해냈다. 그 매물을 소화해냈다. 그리고 올라탔다. 그리고 우리 장악이 됐다. 그래서 이 양음양 그런 이후에 이렇게 이거는 왜 뭡니까? 1대1이 아니죠? 1대1이 아닐 때는 어느 라인을 그라고 했어요? 요 라인이죠. 요 라인. 그죠? 요 꼬리 라인. 요 라인이 이 친구의, 그죠? 눌림목이 될 수 있는, 그죠? 구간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어요. 요 양음양을 보고. 그죠? 단지 이 친구가 만약 역까지 눌린다면은 한번 한수가 될 수도 있죠. 근데 이걸 이탈하면 안 된다는 루틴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된다. 자, 하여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도, 장악 이후에 이런 구간이 나왔죠. 자, 여기서도 양음양, 요것도 지금 음봉이죠. 자, 음봉. 자, 요것도 얘 요까지 밀렸죠. 자, 요것도 여기까지 밀렸죠. 그죠? 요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더 밀릴 수 있는 건 얘는 여기까지 밀려준 거예요. 자, 밀려주니까 요게 뭡니까? 요 라인이 양음양 라인이잖아요. 요 라인. 그죠? 요 라인. 요 라인까지 눌렸다. 그러면 요게 돌파가 된 거잖아요. 그죠? 요 라인이. 그죠? 요 라인이죠. 그죠? 그러니까는 돌파와 지지관계가 해당이 된 거죠. 자, 그랬을 때 음봉이 났는데 여기서 만약 이 친구가 여기 이탈했다면은 불편했겠죠. 근데 여튼 어쨌든 올라탔습니다. 탔을 때 이것도 장악이죠. 그죠? 이 음봉을 감싸는 장악형이 나왔죠. 장악형이 나올 때 그 장악형의 요 라인, 요 라인들이 이제 좋은 눌림목이 해당이 됐다는 겁니다. 해당이. 장악형 이후에 그러고서 요만큼이 또 상승이 나왔다. 자, 그럼 현재 지금 여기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이제 단기 추세 깨진 거죠. 50 데드가 났으니까. 50 데드가 났으니까 이게 저항이 되겠죠. 그죠? 저항이 되겠죠? 저항, 저항. 그래서 요까지 온다면은 또 한번 리바운드 좀 나가겠죠? 그죠? 요 자리 좀 하기가 좀 그렇죠. 요까지 온다면은 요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리바운드가 살짝 나올 수도 있겠다. 자, 어떤 우리가 연구하는 요거죠. 요거. 요게 좋은 결과를 뽑아내는 그런 잣대가 된다는 걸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장악형에 대한 양음양 패턴입니다. 구간 구간 쪼개서 보면 하도 한도 없이 많겠지만 우리가 거래가 실린 장악을 한다는 것은 충분한 거래 대금으로 거래량을 동반해서 그 심리를 눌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단계죠. 그게 뭡니까? 결국은 쩐입니다. 대금과 거래량이 그 음의 기운을 잡아먹었다. 그런 것만 양음양이라고 좀 이해를 해 주십시다. 예? 뭐 짤짤이도 다 양음양 하면 한도 없죠. 너무 많죠. 그런 거는. 그죠?
자, 하여튼 그런 자리만 한번 여러분 체크해 볼 수가 있다는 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도 양음양이 있었죠. 여기서도. 그죠? 양음양. 그죠? 그죠? 양, 음, 이 음봉을, 그죠? 빳빳한 이 음봉을 빳빳하게 감싸줬죠. 여기서 뭐가 있었어요? 변곡을 알리는 도치. 방향을 정하는, 그죠? 여기서 아래요, 위요 했는데 위요. 감쌌죠? 그러면서 점핑이 나갔죠. 결국 이것도 양음양에 해당이 되는, 그런 관점입니다. 5선 재돌파잖아요. 그죠? 5, 20에 5선 되돌파. 요런 자리 있었고, 막 요런 걸 놓쳤다 칩시다. 우리는 좀 더 거래도는 걸 원한다. 요거죠. 요거. 양음이죠. 그죠? 요걸 감싸는, 이거죠. 장악형이죠. 요걸 감싸버렸죠. 자, 장악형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런 구간. 그죠? 요 구간. 꼬리 있는 구간. 요것도 요까지. 그죠? 요까지. 요걸 돌파했잖아요. 요 라인을 돌파. 그러면 돌파했으면 눌러주면 여기까지 눌러주면 좋은 눌림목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했을 때 여기서 지금 눌러줬죠. 여기까지 눌러준 상황에서 이거 시가 떨어진 거니까 요만큼의 한번 때릴 수 있는 구간을 자, 그리고 요게 아니더라도 요런 눌림목에서 요거만 먹어도 5%는 먹는 거잖아요. 그죠? 좋은 결과가 나오면 더 크게 나올 수 있겠지만 여튼 리바운드가 나갈 수 있는 좋은 이 장악형에 대한 눌림목 패턴이 된다는 겁니다. 그게 양음양, 양음양, 양, 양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된다. 결국은 초식은 양음양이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시고 그런 눌림목을 잘 활용할 수가 있다. 그게 이제 원 포인트입니다. 자, 그림이 다 똑같은 게 아니야. 이 원리를 알고 조금씩 응용하면은 다 그게 한 초식이 된다는 거죠. 그것만 좀 이해하시면. 자, 이것도 지금 삼화전기도 쭉 올랐지만 요 가는 길에 양음양이 되게 많았다는 겁니다. 나가려는 음봉의 힘을 잡아먹고 다시 잡아먹고 또 올리고 다시 나가려는 힘을 또 잡아먹고 또 올리고 이 결국 양음양이 계속 중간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것을 여기서도 말이에요. 여기서 이게 정석 양음양이죠. 세력이 들어오고 눌러주고 다시 감싸주고, 그죠? 양음양 정석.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첫 번째 양음양이 나왔을 때 한번 좀 크게 볼까요? 자, 요거죠. 나왔을 때 이거죠. 그죠? 양음양. 그죠? 사브가 가끔 이런 라인 거주는 거 기억나세요? 사브가 선 하나 거주죠. 이거면 이걸 깨면 안 된다는 의미죠. 그냥 양음양이 나갔으면 이거에 대한 뒤안길에 대한 음봉에 대한 이 꼬리를 깨면 안 된다. 이 라인을. 얘가 만약에 여기까지가 눌렀어도 여기가 포인트지 이걸 깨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는 눌러주는 리바운드라는 타점으로 보고 할 수 있는 거지 여기서 깨면 안 된다. 이 루틴을 굳이 얘기 안 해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는 거고 영상을 보시는 겁니다. 자, 좋은 양음양, 양음양 이후에 계속 가다가 다시 또 양음양이 또 나왔을까요? 뭐 짤짤이 양음양도 많죠. 좋은 양음양. 자, 요것도 양음양이고 해당이 돼요. 양, 음, 양이죠? 요것도 양음양인데 요것도 마찬가지 양음양일 때는 요걸 장악이죠.
1대1 장악이 아니라 긴 장악이죠. 이것도 여기 요 라인이죠. 요 라인이 좋은 자리가 된다는 말씀드렸습니다. 또 양음양이죠. 그럼 요 라인이 이탈되면 안 되죠. 이게 눌림목이죠. 눌림목에서 또 한 번 나갔죠. 자, 이것도 지금 꺾이는 5, 20 꺾이는 구간에 해당이 되지만은 이게 여기 오면 또 리바운드 한번 나갈 수 있는 여건이 될 수 있겠죠. 짧게라도. 그죠? 이거는 나간 다음 뒷뿌리 파동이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할 필요는 있지만 가능성은 있는 자리다. 자, 그래서 요건 이런 눌림을 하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요런 원리를 해서 요런 자리가 좋은 눌림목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반복이. 눌림목이 반복이 된다. 그래서 양음양에 대한 이런 긴 파동이 가는 놈들이 중간에 양음양을 많이 보이고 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이해해 보시고, 자, 요것도, 자, 여기죠. 여기 처음에 돈이 들어오고 나서 음봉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뭐가 나왔습니까? 이걸 감쌌죠. 자, 감쌌죠. 자, 어떻게 감쌌을까요? 자, 1대1이 아닌 이걸 넘어섰죠. 그죠? 거래, 좋은 거래 대금으로, 그죠? 좋은 거래 대금으로 넘어섰죠. 그죠? 넘어서고 어디까지 눌렀을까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자, 어딨냐, 어딨냐. 자, 요거죠. 그죠? 요거. 자, 이 친구도 넘어서네. 여기에 좀 음봉을 살짝 줬었죠. 그죠? 음봉을, 눌림을 살짝 둔 다음에 다시 나가는, 그죠? 나가는 현상이 나왔죠. 어쨌든 요것도 양음양. 감쌌다는 거죠. 감쌌고, 여기서도 지금 양음양이 있었죠. 양음양이, 그죠? 양음양이, 그죠? 양음양이죠. 이거 정서 양음양. 다 확산형 양음양이, 확산형 양음양. 그죠? 좀 약간 어수선한, 난잡한 양음양이죠. 그죠? 환납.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양음양 이게 감쌌잖아요. 그러면은 이 라인을, 이 라인부터 이 라인을 깨면 안 되겠죠. 만약 이 친구 눌러준다면 여기서 리바운드 한번 몇 번째 나오겠죠. 자, 요게 이제, 요런 그림이 나왔었네요. 이 친구도, 흥아연도. 그죠? 자, 어떤 양음양 이후에 한 번씩 주는 현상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요런 반대가 양봉, 음봉, 양봉이죠. 근데 얘는 음봉, 양봉, 음봉이죠. 신기한, 좀 난잡한 그림을 보였네요. 요때 대주주가 좀 팔아먹었나 봅니다. 하여튼, 요런 게 있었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돈이 들어온 이후에, 음이죠. 음내게, 음, 양, 음, 그리고 요걸 깨면 안 된다. 그죠? 깨지 않고 반등이 나가죠. 자, 여기서도 양음양, 요것도 음봉 감쌌죠. 감싸고 방향 한번 주고, 도치는 방향이잖아요. 주고서 다시 방향을 트는 그런 식으로. 요것도 양음양이죠. 그죠? 양음양봉. 자, 요것도 양음양봉에 해당이 된다.
그죠? 양음양봉에 해당된다. 그리고 살짝 눌러준 후에 다시 방향을 틀었다. 이렇게 양음양봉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면은 요거만 깨면 안 된다. 요걸 깨면 안 된다는 조건을 줘야겠죠. 그거는 항상 주어진 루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지금 얘는 못 감쌌죠. 다 못 이건 인태밖에 안 돼. 이건 인태지 양음양이 아닙니다. 이건 인태 패턴이지 양음양이 아니다. 여기서는. 자, 요거는 양음양 해당이 된다. 요거는. 그죠? 양음양 해당인데. 양음양 됐을 때 요거를 깨지 않았죠. 그죠? 양음양 해당이 됐을 때 요렇게 하면 요거 눌림목 해당이 된다. 눌림목 해당이 된다. 이탈하면은 그거는 베린 그림이다. 요것도 양음양 해당이 되죠. 그죠? 요것도 그죠? 돌파. 자, 그리고 요것도 양음양 해당이 되죠. 그죠? 요것도 양음양. 자, 요것도 양음양. 요것도 양음양. 요것도 양음양. 양음음양. 그죠? 요것도 맞다. 요런 그림 이후에 좋은 현상들이 이어진다는 거죠. 흐름이 이어진다. 빠질 때는 소리 없이 빠지고자 하는 영향이 이어지듯이 오를 때도 오르고자 하는 방향에 대한 흐름이 이어진다는 거죠. 단지 가는 길이 양봉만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양과 음의 조합이 흘러나오되 그런 것들은 5일선이나 7일선 위에서 유지하면서 서로 조화롭게 음봉을 감싸가면서 계속해서 방향을 틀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요게 정확한 양은 요건 좀 약간 쉽게 보이네. 그죠? 여러분들 이해하기 편하게. 그죠? 이게 양음양이죠? 그죠? 정석 양음양이죠? 그죠? 그런 이후에 이걸 깨면 안 된다. 그죠? 여기까지 눌렸죠? 눌렸다가 바로, 그날 바로. 요건 음음양이죠. 음음양. 그죠? 음음양 이걸 깨면 안 된다. 그죠? 이걸 깨면 안 된다. 어? 이후에 깨면 안 된다. 안 깨죠? 자, 근데 여기서는 이제 양음양 나오고 바로 나갔죠. 요게 정석, 장악 and 양음양에 해당이 돼요. 정석 양음양. 자, 그래서, 요거죠, 요거. 가장 보기 쉬운 거. 그죠? 요런 이후에, 이렇게 살짝 아침에 눌렀다가 그냥 방향이 정해지면 급등파가 계속해서 나가는 현상을 시장에서는 자주 보여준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양음양이죠. 그죠? 요것도 양음양이래요. 요것도. 그죠? 양음양. 양음양 장악형. 내 말은 양음양, 양음양, 장악. 중요한 건 음봉을 넘어서야 됩니다. 장악형. 장악형 위에 다음날 살짝 눌러준 다음에 이걸 깨지 않죠. 깨지 않고 다시 큰 상승이 나왔다는 겁니다. 양음양 이후에. 장악형 이후에. 양음양보다는 장악형 이후에. 그게 그 소리지만은 장악형 이후에 나왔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S바이오텍 엄청난 지금 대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양음양 있었죠. 그죠?
그죠? 양음양. 자, 요거는 잉태죠. 요건 잉태지만 요거는 장악이죠. 그죠? 요건 장악. 지금 우리가 말하는 잉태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사부는 장악 원해요. 장악. 장악이죠. 그죠? 요런 패턴을 잘 보면은 도움이 많이 된다. 특히 OC 골든 구간에서 잘 보라. 그래서 여기 요거는 자, 요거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아, 이거 그래. 요 YC캠. 요거는 오늘 마찬가지로 오늘 뭐가 나왔습니까? 양음양 장악형이 나갔죠. 장악형이 나갔고 여기서도 양음양 장악형이 있었죠. 그죠? 장악형이죠. 그 이후에 그죠? 그죠? 그 이후에 좋은 결과가 나온다. 이런 것들이 많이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장악형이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잘 노리면은, 그래서 과거에 말한 종가 배팅 잘하는 법에 해당이 되기도 하고, 급등주 초입에 잡는 남은 방향타. 응? 초입에 나온 봉도 있겠지만 좀 오버된 봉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또한 아직 먹거리가 남은 방향타가 꽤 많다는 겁니다. 최고 싸게 잡을 수는 없잖아요. 그거는 그러려면 아예 싸게 잡으려면 최고 작게 잡는 법을 연구하시면 되고, 얼마 전에 잠깐 공개도 해드렸지만은 그런 구간에서 하는 게 최고 싸게 잡는 법이고, 여튼 우리가 지금 방향타를 드려요. 이런 넘어선, 그죠? 이 플랫폼을 넘어선 방향타에서 양음양이 반드시 나온다는 겁니다. 양음양이. 그래서 그거를 노리는 장악형에 대해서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요거를 우리가 5분봉으로 보면은 5분봉에서도 이 방향이 정해지잖아요. 방향이. 그죠? 정했을 때 요렇게 양음양이잖아요. 5분봉에서는. 5분봉에서는 양음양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양음양이 바로 나와요. 5분봉에서는. 왜냐? 봉이 워낙 많이 나와. 5분 만에 나오는 거니까 양음음양, 양음 할 필요 없어. 그냥 양음양이 바로 나온다고. 5분봉에서는, 분봉에서는. 자, 그래서 여기서 양음양이 바로 나왔죠? 그죠? 여기서도 양음양이 바로 나왔죠? 그죠? 장악형. 내 말은 장악형. 양음양은 당연한 거고, 이게 장악이잖아요. 이 음봉 장악하는. 그죠? 요런 게 나올 때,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양음양이죠. 그죠? 양음양인데, 얘는 잉태, 얘는 양음양 잉태 패턴이고, 얘는 양음양 장악 패턴이고. 그럼 뭘 해야 될까? 잉태보단 장악이 좋다는 겁니다. 자, 얘가 잉태를 했지만은 이 장악봉이 여기 있잖아요. 다음 봉이. 장악형이 있으니까 간 거지. 결국은 이 두 개를 하나를 본다면 두 개가 요 5분 5분을 하나를 보는 10분 봉은 얘를 장악한 겁니다. 결국은 장악형이라는 겁니다. 그죠? 얘는 지금 음봉, 양봉이 두 개는 세 개 나올 곳에 한 봉은 나왔죠. 그러니까 장악이 바로 된 거죠. 그죠? 그죠? 이해되시죠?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인 거는 이렇게 양음양 장악형이 나올 때 주가의 방향은 위로 갈 확률이 굉장히 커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그리고 오늘 그 IC캠 5분 볼까에 보여드렸고, 뭐지? 또 하나는 S바이오메딕스, S바이오메딕스. 아, 네, 컴을 껐나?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 5분 봉에 장악형으로 마친 놈이 딱 두 개가 있어요. S바이오메딕스와 YC캠. 오늘 시간에 둘 다 급등주에 해당이 되는데, 그냥 막판에 음봉과 눌러놓고 다시 이거를 장악을 하고 마친 아이들. 요게 자체가 뭡니까? 요게 길을 아십니까? 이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게 있었고요. 자, 그래서 오늘 그 강의는 음봉 장악형. 그죠? 음봉 장악. 양봉이 나가고 반드시 양봉 뒤에는 머스마가 있으면 샥시가 따라 붙어요. 음봉이 딱 나옵니다. 그러면 음봉이 샥시, 머스마가 이쁘면 음봉이 두 개 나오기도 하고 세 개가 나오기도 하죠. 근데 요거를 하나를 묶어서 결국은 음양입니다. 음양에 해당이 됩니다. 양음에 해당이 돼요. 양음에. 그죠? 자, 그러면 이쁜, 여기서 만약에 음봉이 나왔어. 그러면 이 머스마를 쫓아온 거야. 얘가 이뻐. 그러니까 남자가 또 얘를 쫓아온 거야. 근데 여기에 샥시가 3명 있네? 그러니까 얘가 야, 짝이 안 맞잖아. 나도 좀 소개시켜줘. 양봉이 막 몇 명만 나가는 거야. 머스마도 얘가 이쁘니까 다 쫓아오는겨. 요게 양음양 장악형입니다. 장악형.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기본 패턴 양음양 초식을 가지고 요런 여러 유형들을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공부하시고 매매하시고 그리고 함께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 차트들 잘 눈여겨보시고요. 여러분 요걸 가지고 해서 시장에 많은 주식들을 한번 돌려보면서 어디까지 누를 때는 어디까지 누르고 어떤 현상이 나올 때는 내가 버려야겠구나, 아니면 최소한 슬립 자리가 있다면 어느 슬립 자리에서 받고 그게 아닐 때는 버리면 되겠구나, 이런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이 공부 차원에서 오늘 느끼셨으면 합니다. 자, 이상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설정, 그리고 매일마다 가능하면 제가 힘들고 좀 심적으로도 좀 불편하더라도 가능하면은 아침마다 실시간 영상을 켜려고 합니다. 9시간, 8시간 떠드는 게 쉽진 않은데 가끔 마이크를 많이 닫아놔요. 중요한 말 할 때만 한 번씩 하고 양해 바라고, 어쨌든 도움이 되니까 우리 제자님들 많이 와서 시간 되시면 보시고, 어쨌든 방에서 뵙고 있지만은 한마디라도 더 떠들어 주시는 게 싸부 심이기 때문에 어쨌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꿈 꾸기 바랍니다. 잘 쉬세요. 불기둥이었습니다.